오늘 저녁이 나왔어요. 빵, 버터. 이건 나물이냐? 면, 갈색은 면이고 이건 라자냐. 어저께도 라자냐였는데 오늘도 라자냐네. 아, 그리고 아까 점심 먹을 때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. 이게 뭐냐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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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며칠에 도착했는지 그리고 며칠에 나갈 수 있는지 써 있는 거야. 7일에 6일. 난 6일에 도착했으니까 6일에 도착한 사람은 19일날 검사를 하고 20일날 나갈 수 있다. 그리고 여기는 네가 NSW주에 살지 않으면 네가 가는 곳에 그 격리 제도를 좀 알아봐라 막 이런 거지. NSW에서 저기 퀸슬랜드 이런 데 가면 거기서 또 2주 격리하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거 알아보라는 거야. 근데 뭐 빅토리아는 차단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. 그리고 나갈 때 너한테 뭐 팔찌 줄 거래. 응? Final health check이랑 color code wristband 팔찌를 줄 거고 뭐 clearance 증명서를 준다고 그걸 들고 나가야 된대. 그리고 이게 중요해. 나가는 시간. 12시 전에 도착했으면 네가 새벽 4시부터 밤 10시, 아니 낮 10시 사이에 나갈 수 있고 네 비행기가 12시 이후에 착륙했으면 4시에서 6시 사이에 나가야 된대. 뭐 아침에 온 사람은 10시간이 6시간 동안 나갈 수 있고 오후에 온 사람은 2시간 안에 나가야 돼. 그리고 호텔에서 한번 나가면 다시 들어올 수 없대. 그리고 연락처 있어야 된다고. 왜냐면 그 호텔 사용한 거, credit card 뭐 이런, 그러니까 호텔 사용한 거, 룸 서비스가 아니지. 저게 뭐지, 미니바 이런 거 사용한 거 차지하려고 연락처 하라고 하는 거고. 뒤에 보면 luggage transfer 보통 나갈 때 호텔에다 짐 맡기고 나가는데 그거 안 된다는 거지. 여기 호텔이 막혀있어서 안 된다. 그 다음에 거리 유지해라. 그리고 뭐야, 방에다 뭐 물건 남겨놓지 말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는 두 명 이상 타지 말고, 현관까지 뭐 나가면 경찰이 알아서 안내해 줄 거라는 거고, 그리고 이동 방법, 이동 수단은 차, 택시, public transport, 뭐 공공 뭐지? 이걸 뭐라 그러지? 아니 우리나라 뭐라 그러지? 대중교통. 대중교통 쓰면은 네가 나중에 도착했을 때 문제가 될 수도 있다. 저쪽에서. 그거야. 이런 게 있네. 난 내일 간호사한테 물어봐야 되겠어. 어떻게 되는 건지. 몇 시간 좀 일찍 내보내줄 수 없는지. 그럼 여기까지.